첫 내부 출신으로 관심을 모은 최재해 감사원장 후보자 인사청문회에서도 대장동 의혹이 쟁점이 됐습니다. 최 후보자는 감사원이 사전에 의혹을 못 밝혀 아쉽다는 입장을 보였고, 대장동 원주민들이 청구한 공익감사는 신속하게 처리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야당 의원들은 제2의 대장동으로 불리는 성남 백현동의 이른바 옹벽 아파트를 찾아 비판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채림 기자입니다.
인사청문회에 나온 최재해 감사원장 후보자는 대장동 사건에 대한 감사원의 역할이 아쉽다고 했습니다.
뭐 사전에 이런 부분을 감사원이 지적을 하고 밝혔으면 감사원이 한번 했으면 하는 그런 아쉬움은 남습니다.
감사원이 지난달 대장동 주민들이 청구한 공익감사에 대해 감사 여부조차 밝히지 않고 있지만 최 후보자는 임명되면 신속히 처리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이재명 후보의 성남시장 시절 개발 사업에 대한 총체적 감사를 요구했습니다.
총체적 감사가 필요하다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온 국민들의 감시사가 2015년 성남시 대장동, 백현동, 정자동에 쓸려 있다고.
국민의힘은 백현동 50m 옹벽을 재명산성이라고 부르며 4단계 용도 상향과 임대주택 비율을 10분의 1로 축소하는 변경안을 결재한 이 후보와 측근 정진상 전 성남시 정책실장을 직접 겨냥했습니다.
모든 법규를 다 어겨가면서도 이렇게 허가를 내고 유지가 돼 있는 이 백현동의 실태입니다. 자, 이제는 백현동의 시간입니다.
하지만 민주당 김병욱 의원은 검찰이 유동규 씨를 구속 기소한 것을 두고 야당이 무리하게 배임 혐의를 주장했지만 이재명 후보의 결백이 드러났다고 주장했습니다.
국민의힘 측은 이제 더 이상 화천대유 토건비리 게이트에 이재명 후보를 다시는 거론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TV조선 이채림입니다.